아, 이거 총 먹었다. 아, 나 이거 일 층 내려갈게, 그냥.
아, 미안!
예?
아, 미안해. 진짜 미안해. 수희야, 진짜 미안해.
살릴게.
살려주라.
싫으면 말을 하지.
아니, 그게 아니라 진짜 미안.
여기 밖에 있어? 온다, 여기 밖에 온다?
밖에.
여기 위에?
이거 나야?
여기 살렸어? 여기 위에 살려, 살리는 중이네?
수희야, 진짜 미안하다. 진짜 미안하다.
아니야, 괜찮아. 선배 저 마음에 안 들죠?
응. 저거 하나 취해 밖에 가볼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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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쏘리.
아,
네. 미안. 아, 미안해.
아, 막,
아씨, 내가, 내가 제가 못 봤어.
나 뭐 없는데 이제?
거기 있었나 보다.
제 음, 낚시 걸려버렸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뛰어온다?
아, 미안해. 아,
나이스.
아, 어, 빙그레였네.
어?
미안해.
수희 두 번이라 먼저 살릴게.
미안해. 어,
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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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미안해.
아니, 아니, 아니야. 아, 내가, 미, 내가 미안하지. 나 때문에 씨발 우리 팀 다 당황했을 텐데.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니야.
비제이 뭔 소리야?
방금 수원애였어.
아, 진짜?
아, 그래?
어,
김손이었다고?
어.
나도, 아, 아, 맞네. 방금 그 힐라, 힐라님 얘기였네.
음. 아, 내가 여기 보고 여기 그냥 가만히 있는 거 보고 혼자 있는 줄 알았어.
까비, 까비.
맞네.
응,
아쉬운 거야, 아쉬운 거야.
응,
네.
응처장 안 되고. 아,
응,
어우, 아, 개 깜짝 놀랐네. 아, 눈 아파.
아, 그 번호가 겹쳐가지고 그 피아노에 있는 얘가 추이고 내 앞에 있는 얘가 적인 줄 알고.
응. 아, 응. <laughs> 그럼 한 팀이 그치? 얘네가 수원의 팀이 끝인가?
응. 잘 가랑.
이갈 파킬차, 나 마이너스.
어?
사소리 보냈나? 아, 그냥 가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끝까지 화이팅.
아, 파이팅.
나 약간, 아,
깍같은 게 누구야?
아까 수업판에 그,
까명.
아,
아깝지 까명팀.
응,
맞네. 여긴 확실히 취지가 맞네.
응.
아, 근데 다 올 것 같으면 안 되는데?
괜찮아. 편하게.
아, 다리 앞장에 빨렸어, 씨.
아, 신고야, 신고.
난 상대 위치를 몰랐었어가지고 괜찮아.
응.
돌아보지 마.
수직 남아. 수직 남고. 밥에 남아.
<clears throat>
디엠알.
나 이제 맞춰줘.
아, 스크스. 사배 혹시.
어, 이렇게 줄게.
칠탄 다들 몇 개 있어?
나 둘, 삼, 사. 내 삼, 삼, 사.
난 빵 이.
빵이.
아니, 칠탄, 칠탄.
아, 칠 탄.
힐튼,
한,
힐템, 힐템 있냐?
어, 힐튼 말고.
칠 탄 위에 있어. 여기.
뭐?
아, 옥상?
어, 옥상에 있어.
아, 어, 공부
탄 없었나?
뭐라고?
비오 없나?
비오, 비오.